사랑의 천국방언의 다섯 번째 말은 잘했습니다입니다. 여러분, 잘했습니다라는 말은요, 칭찬과 격려의 말입니다. 그런데 이 잘했습니다라는 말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는 칭찬과 격려의 말이 아닙니다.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숙제를 해오면 도장을 딱 찍어줘요. 그 도장에 뭐라고 써있는지 아십니까? 참 잘했습니다. 여러분, 아, 참 잘했습니다 라는 것이 우리가 뭐 윗사람이 되어서 아랫사람을 평가하듯이 그렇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잘했습니다라는 말은요, 상대방을 존중하고 인정해 주는 말입니다. 따라서 사랑의 천국방언인 다섯 번째 말, 잘했습니다라는 말은 칭찬과 격려, 그리고 존중과 인정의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평상시에 어떤 말을 자주 사용하시나요? 주변 사람들에게 잘했습니다 라는 칭찬과 격려의 말을 잘 하십니까? 예, 그러시죠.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칭찬과 격려의 말보다는 비난과 험담을 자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예수님을 배반했던 가룟 유다는 칭찬과 격려를 잘했을까요? 비난과 책망을 잘했을까요? 왠지 모르게 비난과 책망을 잘할 것 같죠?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가 예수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나 커서 아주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예수님 발을 닦았습니다. 그때 가룟 유다가 어떻게 말을 했습니까? 아니, 그 비싼 향유를 그렇게 허비하냐? 차라리 그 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왜 그러한 어리석은 일을 하느냐 하고 책망을 했어요. 비난을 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그 비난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그러지 말아라. 그러면서 마리아의 행동을 칭찬하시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자신은 하지도 않아요. 자신은 뭐 하지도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 하는 걸 가지고 비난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가룟 유다가 자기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도 않잖아요. 향유도 붓지도 않고 가난한 사람에게 주지도 않으면서 남이 하는 걸 가지고 그렇게 트집 잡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비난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6장 37절입니다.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여러분, 여기서 비판은 비난과 정죄입니다. 물론 예수님도 종교 지도자들을 책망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그 비판은 상대방을 살리기 위한 비판, 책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주변 사람을 살리기 위해 책망하거나 권면할 때가 있죠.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자녀들을 사랑하니까 때로는 자녀가 잘못된 길을 걸어갔을 때 책망하고 또 권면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냥 무조건 습관적으로 마음에도 없이 그냥 무조건 칭찬하는 거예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제가 뭘 잘했는데요? 글쎄요. 아, 그냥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그 사람이 뭘 잘했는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의미 없는 칭찬과 격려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지 않고 그것이 사람을 살리지도 못하고 오히려 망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했습니다라는 이 말이 진정으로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만나다 보면요, 참 부정적인 사람이 있어요. 늘 주변 사람들을 비난하고 험담합니다. 항상 그분은 부정적이에요. 그러니까 뭐 비난할 사람이 없으면 나라를 비난하거나 뭐든지 다 그냥 불평불만이에요. 또 어떤 반면에 어떤 분들은 늘 긍정적인 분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이 참 좋지 않은 모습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이 있고 또 이렇게 긍정적인 사람이 있을까요? 뭐 타고난 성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상당 부분은 어렸을 때에 사랑을 얼마나 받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은 긍정적으로 이렇게 살아가게 되고, 사랑을 많이 받지 못한 분들은 부정적으로 살아가죠. 하지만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렸을 때 불우한 가정 환경 가운데 자랐고 부모님에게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했지만 긍정적인 분들도 계세요. 또 반면에 부모님의 사랑을 받아도 자기 중심적이고 부정적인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 사람이 뭐 어렸을 때 불우하게 자랐든 부모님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든 그 사람이 타고난 성품이 좋든 안 좋든 그 사람이 현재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어떠한 상황인지 상관없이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든지 분명한 사실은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긍정적이고 따뜻한 사람으로 바뀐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히브리서 10장 23절에서 그 부분을 말씀하시는데요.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여기서 약속하신 이는 하나님이시죠. 우리에게 구원의 약속을 하신 하나님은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 그 구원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우리가 지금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과 격려를 하려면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칭찬과 격려를 받아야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까? 미쁘시다라고 합니다. 미쁘시다. 이 미쁘시다라는 말은 신실하시다. 그럼 신실하다라는 뜻은요, 진실하고 믿을만하고 변함없고 성실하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사랑하신다고요? 미쁘시게 사랑하신다. 신실하게 사랑하신다. 변함없이 사랑하신다. 성실하게 사랑하신다. 이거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변함없는 진실한 사랑을 우리가 붙잡을 때에, 꽉 붙잡을 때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칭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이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믿고 붙잡는 신앙 고백을 뜻합니다. 복음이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내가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그 소망. 여러분, 이 구원의 소망을 우리가 꽉 붙잡을 때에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과 격려를 할 수 있는 넉넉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꽉 붙잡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심지어 우리가 죄악 가운데 살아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는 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에 이 말씀이 나와요. 돌아온 탕자 말씀이 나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살아계시는데 아버지 돌아가시면 줄 유산을 미리 달라는 거예요. 불효자죠. 그래서 돈을 받아가지고 밖으로 나갑니다. 다 탕진했어요. 다 잃었어요. 그러니까 이 둘째 아들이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내가 아버지 집에 돌아가자. 내가 아들로서는 나갈 수 없고 아버지 집에 가서 하인으로 살자. 그러니까 하인이 되겠다는 마음으로 아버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둘째 아들을 만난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했습니까? 넌 이제 내 자식도 아니야. 넌 내 하인으로 하자. 그렇게 하인으로 받았습니까? 아니죠.
둘째 아들은 이 아들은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 될 자격이 없어요 라고 얘기했지만 아버지는 그 아들을 안아주셨어요. 품어주셨어요. 다시 아들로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깨닫고 알게 되었을까요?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로마서 5장 5절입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누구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아멘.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를 받았습니다. 나 같은 죄인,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없는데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위로하고 격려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을 보혜사라고 하잖아요. 이 보혜사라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입니다. 그 원뜻은요, 위로자, 격려자라는 뜻이에요. 성령님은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십니다. 이렇게 성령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위로받고 격려받은 자만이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위로하고 격려해 줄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먼저 성령님의 그 위로와 칭찬과 격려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가족, 주변 분들을 격려하고 칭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4절 말씀이에요. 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뭐하며 격려하며. 우리가 잘했습니다라는 이 칭찬과 격려를 하려면 돌아봐야 돼요. 여기서 돌아보다라는 이 단어는요, 그냥 이렇게 돌아보는 게 아니죠. 그 사람의 상황과 처지와 환경을 잘 살펴본다는 거예요. 여러분, 칭찬과 격려를 할 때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조건 칭찬을 하지 않는 거예요. 잘못된 칭찬과 격려는 오히려 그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고 잘못된 일을 계속하게 만듭니다. 누가복음 6장 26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여기서 모든 사람이 너희는 여기서 종교 지도자를 뜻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지금 종교 지도자들을 칭찬하는 것이 오히려 너희들에게 화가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칭찬하면 계속해서 잘못된 길로 걸어갈 거 아니겠어요? 그게 화가 되는 거죠. 어떤 부모는요, 자녀가 잘못된 행동을 해도요, 계속 칭찬하는 자녀들이 있어요. 왜 그렇게 칭찬합니까? 자녀 기죽이지 않는다고. 그래서 자녀가 식당에서 막 뛰어다녀요. 그럼 누가 얘기하죠? 야, 뛰어다니지 마라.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뛰어다니는 거 아니야. 그렇게 뭐라고 얘기하면 부모가 당신이 뭔데 우리 아이 기죽이냐고. 아, 뛰어놀아라, 뛰어놀아라. 건강하니까 뛰어노는 거죠. 자, 좋다 좋다 하면서 아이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도 무조건 칭찬하는 부모가 있어요. 여러분, 그 자녀가 잘 될까요? 망하죠. 예, 잘못된 칭찬은 그 사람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칭찬과 격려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나 무조건 칭찬과 격려를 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칭찬과 격려를 할 때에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 하는 거예요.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기 위해 칭찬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칭찬과 격려는요, 아부예요, 아부. 예. 그 사람에게 별로 도움이 안 돼요. 나에게 도움이 되고자 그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아유 좋습니다. 여러분, 그 어디 가게 옷가게 가면은 그 직원들이 칭찬합니까? 안 칭찬합니까? 아유 사모님 너무 딱 맞아요 그러잖아요. 예, 딱 맞나요? 아, 딱 맞아? 진짜? 해서 사잖아요. 여러분, 그게 왜요? 아부잖아요. 그 기분 좋게 해가지고 물건 팔려고. 여러분, 칭찬과 격려가 진짜 그 사람을 위한 게 아닌 것은요, 아부예요. 우리의 칭찬과 격려가 아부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이 칭찬과 격려에 대해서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칭찬과 격려를 못하게 해요. 그래서 왜 못하게 하냐 했더니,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는 거죠. 아, 목사님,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칭찬하면 안 됩니다. 누가 잘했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칩시다. 그러면 아, 목사님, 박수는 오직 하나님께로만. 그래서 너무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칭찬과 격려를 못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것은 잘못된 태도입니다. 분명히 오늘 말씀하셨잖아요. 너의 모든 사랑과 선행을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이 있으면 서로 격려하라는 거예요. 칭찬하라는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요, 사랑과 선행을 당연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당연하게. 이제 엄마 아빠가 하도 애가 속색이니까 이제 얘기를 했어요. 야, 엄마 아빠가 너희들을 위해서 얼마나 애쓴지 아냐? 정말 또 엄마가, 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맨날 삼시세끼 밥하고 너희들 뭐 빨래도 하고 옷 입히고 너희들 키우느라 얼마나 힘든지 아냐? 정말 수고했잖아요. 부모님이 얼마나 자녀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헌신과 수고를 합니까? 그럼 자녀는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면서 또 잘하셨습니다. 엄마 아빠 정말 훌륭한 엄마 아빠예요 라고 그렇게 칭찬과 격려를 해야 되는데 뭐라고 말을 하죠? 누가 나래? 낳았으면 책임져야 될 거 아니야? 다른 엄마 아빠는 다 그렇게 사는데 뭐 그게 뭐 대수라고. 당연한 거 아니야? 여러분, 당연한 게 어디 있어요? 우리의 가족의 그 사랑과 헌신은 당연한 게 아닙니다. 정말 감사한 거죠. 격려해야죠. 칭찬해야죠. 목사님, 칭찬할 게 없는데요? 목사님께서 무조건 칭찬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칭찬할 게 없는데 어떡하죠? 그럼 칭찬할 게 없으면 안 해도 됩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여러분, 칭찬할 걸 찾아보세요. 찾으면 있습니다. 김종수 목사님, 우리 설립 목사님 김종수 목사님께서 쓰신 칼럼에 이러한 글이 있어요. 제가 보면서 참 재밌었는데 칼럼 제목이 이겁니다. 얘야, 넌 우리 마을에서 심부름을 제일 잘하는구나. 이게 칼럼 제목이에요. 내용이 이런 내용이에요. 이제 어떤 아이가 이제 자기 아이가 뭐 잘난 게 없어요. 뭐 학교에 가서 공부도 잘 하지도 않고 뭐 내세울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모는 이 아이애가 이렇게 칭찬하는 거죠. 이 아이는 심부름을 잘해요. 뭐 심부름 잘하고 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 뭐 시키면 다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부모는 이 아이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얘야, 너는 어쩌면 그렇게 심부름을 잘하니? 동네 어른들이 널 무척이나 칭찬하신단다. 넌 참 착한 아이구나. 넌 대한민국에서 심부름을 제일 잘하는구나. 이렇게 칭찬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 심부름 잘하는 거 어떻게 알아요? 네, 심부름을 잘하니까 그냥 칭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칼럼의 마지막 글에 이렇게 김종수 목사님께서 글을 썼는데 제 마음에 와닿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랑과 인정과 칭찬과 위로와 격려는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칭찬과 격려가 우리의 가정에, 교회에, 대한민국에 생기를 불어넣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무조건 칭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잘한 것을 꼭 칭찬해 주셨는데요. 이방인이었던 로마 백부장이 예수님께 하루는 찾아왔습니다. 예수님, 우리 하인이 아픈데 고쳐주세요. 부탁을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 알겠다. 내가 너희 집에 가겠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이 백부장이 아닙니다. 예수님, 번거롭게 우리 집까지 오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 자리에서 우리 하인을 위해서 기도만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하인이 병이 날 줄 믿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칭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 10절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여러분, 얼마나 큰 칭찬이에요. 지금 예수님께서 칭찬한 이 백부장은요, 이방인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이방인은 하나님의 칭찬을 받을 수 없는 사람으로 생각했어요. 지금 로마 백부장 아닙니까? 로마 장군 아닙니까? 그럼 이스라엘을 지금 억압하고 있는 나라의 장교예요. 어떻게 칭찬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 앞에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만한 믿음을 가진 자가 없다라고 칭찬한 거예요. 여러분, 그 칭찬으로 이 백부장이 얼마나 큰 위로와 격려를 받았겠습니까? 내가 이방인인데 나를 이렇게 칭찬하시다니. 그 백부장이 얼마나 예수님을 잘 믿었겠어요. 또한 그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아, 저렇게 믿어야 되는구나 하고 도전을 받지 않겠습니까? 심지어 예수님은요, 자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도 칭찬하셨습니다. 하루는 빌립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게 되고 너무 기뻐서 나다나엘에 가서 얘기합니다. 아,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 메시아는 나사렛에 계신 예수님이시다. 그러자 이 나다나엘이 빌립에게 부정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1장 46절이에요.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나사렛? 그 촌동네 아니야? 거기서 무슨 메시아가 나와? 말도 안 돼. 나사렛 예수? 아휴, 들어보지도 못했던 인물이네. 아휴, 하고 무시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빌립이 하도 그냥 가자고 하니까 이제 투덜투덜 왔죠. 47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다니는 사람을 예수님은 칭찬하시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또 나다나엘이 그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한 걸 칭찬한 것이 아니라 나다나엘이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았던 모습을 예수님은 아시니까 비록 예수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했지만 그 사람의 마음 중심을 아시기 때문에 칭찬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칭찬합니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칭찬합니까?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칭찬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대부분 그러잖아요. 예, 나에 대해서 험담하고 나를 안 좋게 말하는 사람 칭찬할 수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하는 자들을 칭찬하고 격려해 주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25절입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의 습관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자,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과 같이 하지 말고 더욱 모이기를 힘쓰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모이기를 힘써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왜 교회라는 공동체를 세워주셨을까요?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하지 않습니까? 오이코스라는 걸 말씀을 드려서 오이코스 영적 소그룹을 여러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계속 말을 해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왜 이렇게 교회는 자꾸만 이렇게 영적 소그룹, 이렇게 영적인 교제를 갖도록 할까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격려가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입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여러분, 우리 중에요, 단 한 사람도 칭찬과 격려가 필요 없는 분이 안 계세요. 여러분, 저도 칭찬과 격려가 필요해요.
여러분 중에 혹시 우리 목사님 칭찬 격려하면 교만해지면 안 되니까 나라도 목사님 교만하지 말라고 매일 만나서 지적해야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매일 지적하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이게 잘못된 것 같아요. 이것 좀 고쳐주세요. 그 다음날 또 목사님, 목사님 이게 잘못돼서 고쳐주세요. 목사님 이거 이거 고치세요. 계속 1년 동안 한번 계속 저한테 지적 한번 해보세요. 그럼 제가 어떻게 될까요? 하늘나라 가 있겠죠? 스트레스 받아서 죽었든가 <laughs> 그랬을 거예요. 예수님도 하나님으로부터 칭찬과 격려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에 올라오셨을 때에 마태복음 3장 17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칭찬하는 거예요. 격려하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사역하기 전에 하나님께 칭찬하시는 겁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기뻐하는 자다. 그 하나님의 칭찬과 격려를 받고 예수님이 사역을 하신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이 얼마나 믿음이 좋습니까? 근데 다윗이 억울하게 사울 왕을 죽이려고 하지도 않는데 사울 왕의 미움을 받아 도망다니게 되었잖아요. 얼마나 마음이 상심된지 몰라요. 나는 아무런 잘못하지 않았는데 왜 사울 왕은 나를 죽이려고 할까? 아무리 얘기해도 받아들이지 않아요. 결국 도망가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낙심되고 상심됐겠어요. 그때 하나님은 요나단을 통해 다윗을 격려합니다. 사무엘상 23장 16절입니다. 제가 표준 새 번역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호레스로 다윗을 찾아와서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도록 격려하였다. 여러분, 다윗과 요나단은요, 서로 칭찬과 격려를 해주었던 동역자입니다. 다윗이 너무나도 힘들어서 낙심할 때에 요나단은 다윗을 격려해 주었어요. 다윗은 그 요나단의 격려에 힘입어서 고난과 환난을 견딜 수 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셨죠. 물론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죠. 그러나 하나님은 또다시 동역자를 통해 우리 주변에 있는 가족과 또 우리 성도들을 통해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칭찬함으로써 견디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정 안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해 주어야 합니다. 끝으로 최용호 시인이 쓴 격려라는 시가 있는데요. 이 시를 제가 읽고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님, 잔소리를 들으면 오히려 힘이 빠져 더 일어서기가 힘듭니다. 위로를 받아야 힘이 생기고 다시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주님, 저는 잔소리꾼이 아니라 칭찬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책망하는 사람이 아니라 격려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 저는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라 덮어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질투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가족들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직장 동료들에게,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잘했습니다. 칭찬하고 격려하심으로 서로 영적인 힘을 받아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